당신의 가족을 그려보세요. 초등학교 2학년 미술 시간, 아이들에게 주어진 과제였다. 모든 아이들은 웃고 떠들면서 색연필로 도화지 한가득 각자의 가족을 그리기 시작했다. 푸른 평원에 아빠, 엄마, 여동생이 나란히 웃고 있는 그림. 미끄럼틀을 타고 노는 두 명의 아이와 아빠와 엄마. 아빠와 엄마뿐만 아니라 할아버지, 할머니도 함께 있는 그림. 기르는 고양이나 개가 함께 그려져 있는 아이들도 많았다. 수업이 끝나고 아이들이 완성한 작품들을 하나하나 살펴보고 있던 선생님은 문득 한 아이가 그린 그림을 보고 고개를 갸웃거렸다. 반에서도 조용하고 눈에 띄지 않는 소심한 남자아이. 그 아이가 그려낸 기묘한 그림. 겉보기에는 여러 색깔의 색연필을 아낌없이 사용하여 화려하고 즐거운 그림처럼 보였지만 무언가 기묘한 위화감이 들고 있었다. 아이가 그린 도화지에는 테이블을 둘러싸고 앉아있는 단란한 가족의 식사 시간이 그려져 있었다. 모두 앞쪽을 쳐다보고 있었지만 그 구성이 어딘가 이상했다. 왼쪽부터 차례대로 안경을 쓴 남성과 파마머리의 여성, 가운데 남자아이 한 명, 그리고 오른쪽 끝에 서 있는 또 한 명의 사람. 모두 웃음을 짓고 있었고 입안은 빨간색으로 가득 칠해져 있었다. 하지만 오른쪽 끝에 사람만은 입을 다문 채 무표정으로 서 있다. 눈은 실처럼 가늘었다. 어른이라는 사실만이 몸의 크기로 알 수 있었다.
그 오른쪽 끝에 무표정한 어른은 주름과 같은 특별한 묘사가 없는 것으로 보아 노인은 아닌 듯 싶었다. 선생님은 그 남자아이의 가족을 떠올렸다. 단지 반지하 단칸방에 사는 가족으로 아버지, 어머니, 그리고 남자아이 세 식구였을 것이다. 그렇다면 이 세 번째 어른은 도대체 누구인 것일까? 최근에 친척이라도 놀러왔던 것일까? 선생님은 그렇게 달라붙는 듯한 이상한 불쾌감을 떨쳐내고 있었다. 겨우 기분을 가다듬고 다른 아이의 그림을 확인했다. 하지만 머릿속 한구석에는 그 세 번째 어른이, 그 무표정한 얼굴에 그 그림이 자꾸만 떠올랐다. 2주가 지났다. 그날은 참관 수업이 있던 날로 교실 뒤 아이들의 부모님들이 모두 한껏 멋을 내고 줄지어 서 있었다. 선생님은 수업이 끝났을 때 아이들을 향해 미술 시간에 그린 가족 그림을 물어본다. 아이들이 환호성을 지르며 동시에 대답했다. 선생님은 부모님들의 뒤쪽을 가리키며 뒤쪽 벽에 붙어있는 그림을 보여준다. 학부모들은 일제히 뒤를 돌아보았고 자녀의 작품을 보기 위해 그림 아래 붙여진 자녀의 이름을 찾기 시작했다. 어머니들은 입을 모아 감탄하며 과장된 몸짓으로 부끄러움을 표현한다. 그 옆에 아버지들은 조용히 하지만 확실히 행복한 미소를 살며시 띈다. 아이들은 제각기 부모님에게 달려가 떠들어대며 즐거워한다. 그 순간 귀를 찢는 듯한 비명이 울려 퍼졌다. 교실 전체에 울려 퍼지는 비명. 어른도 아이도 모두 숨을 죽이고 일제히 움직임을 멈췄다. 그 목소리의 주인은 벽 구석에서 그림을 보고 있던 파마머리의 여성이었다.
선생님이 다급히 달려가 보니 그 여성이 눈을 부릅뜨고 손가락을 갈고리처럼 구부려 입가에 댄 채 계속해서 비명을 지르고 있었다. 그림 속 테이블 끝자락 그 세 번째 어른의 무표정한 얼굴이 여성의 시선 끝에서 그들을 힘껏 노려보고 있었다. 라는 괴담이 있었어. 어머니가 마지막에 지른 비명. 왜 그 파마머리의 여자는 그 그림을 보고 절규했던 것일까? 왜 그렇게 놀라서 공포 가득한 비명을 내질렀던 것일까? 아마도 그 세 번째 어른이 원래 거기에 그려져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인물이었겠지. 전혀 모르는 인물은 아니었을 거야. 만약 전혀 모르는 사람이었다면 누구지 싶어 고개를 갸웃할 정도일 뿐 그렇게까지 놀라 자빠질 일은 아니었을 테니까. 아마 죽은 가족도 아니었을 것 같아. 이제는 함께할 수 없는 가족이라면 그것이 자신의 자녀가 그린 그리움의 감정이었다면 슬픔으로 눈물을 흘리면 흘렸지 공포에 질려 소리를 지르진 않았을 테니까. 분명 알고 있지만 거기에 존재해서는 안 되는 가족이었던 적이 없던 그 인물. 하지만 분명히 식사 시간 아이의 눈에 비추었던 또 한 명의 어른. 솔직히 말이야, 넌 전혀 알 수 없을 거야. 아직도 이해하지 못했겠지. 사실 이 이야기는 그저 말장난에 불과하거든. 너를 이곳으로 데려오기 위한 그저 재미난 이야기. 이 이야기를 들은 너도 자연스럽게 어떤 영향이 미치게 될 거니까.
난 너한테 그저 어른이라고 말했을 뿐인데 넌 그 세 번째 어른의 얼굴을 여자가 아닌 무표정한 남자의 얼굴로 상상하고 있을 거야. 나는 분명 귀신이라고 말한 적이 없지만 너는 네 멋대로 그게 귀신이라고 생각했을 거야. 쓸모없어. 쓸데없어. 이제 와서 멈춘다고 해도 귀를 막고 눈을 감아도 이미 네 머릿속에서 떠오르는 그 남자의 얼굴, 제멋대로 허공으로 떠오르는 그 남자의 얼굴, 천장에서도 거울에서도 네가 지금 들고 있는 휴대폰 액정 속에서도 불쑥불쑥 튀어나오는 그 남자의 얼굴. 그 가족들은 어떻게 되었을까? 한 가지만 명심해. 지금부터는 네 인생에서도 마주치게 될 거니까. 밤이면 밤마다 네 시야 가장자리에서 보이는 것이 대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봐. 그것이 바로 여기에 있어서는 안 될 세 번째 얼굴이거든. 살고 싶으면 이야기를 퍼뜨려. 그 그림을 그린 나처럼 말이야.